안녕하세요. 강민지입니다. 네 번째 주제인 Count Based Representation에 대해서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Bag of Words가 있습니다. 이는 문서마다 길이가 다 다르기 때문에 같은 차원의 연속형 수치로 나타내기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순서를 고려하지 않은 채 등장에 따라서만 매트릭스를 생성하게 되는데요. 먼저 term document matrix는 binary와 frequency로 나눌 수 있습니다. Binary matrix는 단어가 등장을 했는지 안 했는지에 따라서 영, 일로 나타내는 매트릭스이며 frequency matrix는 등장 횟수에 따라서 정수 형태로 나타낸 매트릭스입니다. 하지만 bag of words에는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순서를 고려하지 않았기 때문에 문서에 단어가 등장을 했는지만 나타낼 수 있고, 두 번째로는 재구성이 어렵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Bag of words에는 단어가 등장을 했는지만 나타내고 순서가 나타나 있지 않기 때문에 복원이 어렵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Bag of words를 만들기 전에는 text preprocessing과 stopwords를 제거해야 합니다. 먼저 대문자와 소문자를 통일시켜야 하며 공백 같은 punctuation을 제거해야 합니다. 또한 도메인에 따라서 다르지만 숫자가 필요 없는 도메인에서는 숫자를 제거하는 preprocessing도 필요합니다. 또한 stopwords는 정보 없이 문법적인 역할만 하는 단어들입니다. 영어에서는 a나 the 같은 관사, 전치사, 접속사들이 있으며 한국어에서는 종결 어미들이 있습니다. 이는 bag of words를 만들기 전에 제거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word weighting입니다. 티에프아이디에프를 계산하게 되는데 먼저 TF 값은 문서 D에 단어 T가 얼마나 등장하는지의 값으로 계산됩니다. 그리고 디에프는 단어 T가 몇 개의 문서에서 등장했는지를 계산하게 되는데 흔히 등장하는 단어보다 적게 등장하는 단어에 높은 가중치를 주게 됩니다. DF 값은 적게 등장하는 값의 가중치를 높게 줘야 하기 때문에 역수를 취하고 로그 값을 취한 아이디에프로 다시 한번 계산하게 됩니다. 티에프와 아이디에프를 곱을 이용하여 티에프아이디에프를 계산하고 이는 특정 문서에 집중적으로 등장하는 단어에 높은 가중치를 주는 벡터입니다. 이는 V차원의 벡터로 표현이 되며 너무 큰 차원의 벡터로 만들어지고 영이 많은 sparseness한 문제점이 있습니다. 예시를 들어보면 먼저 각각의 document마다 term이 다음과 같이 등장할 때 첫 번째 document에서 티에프아이디에프를 계산해보면 첫 번째 단어가 가장 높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document에서는 티에프아이디에프가 다 영으로 계산되어 모든 단어가 중요하지 않은 것을 볼 수 있고, document 쓰리에서는 티에프아이디에프가 term 파이브에서만 높게 나타나서 document 쓰리에서는 term 파이브가 가장 중요한 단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n-gram입니다. 엔엘피 모델에서의 n-gram은 엔 마이너스 일 개의 앞 단어를 이용해서 n번째 다음 단어를 예측하게 되는데요. 다음 식과 같이 조건부 확률식으로 계산하게 됩니다. 텍스트 마이닝에서는 식스 시그마나 빅데이터 같은 복합어들이 중요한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몇 개의 단어를 묶어서 처리할지에 대한 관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도메인에 따라서 n-gram을 몇 개로 설정할지 다 다릅니다. 이상입니다.